놀러가는 길, 놀러가는 길, 우리는 즐겁게 놀러가는 길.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놀러가요.
몰라요.
김꼬미 양도 있어요. 꼬미, hi, 꼬마. 아이, 기분 좋아. 이제 곧 도착인데요. 이백 미터 남았네요. 이백 미터. 어딜까요? 우리가 오늘 놀러가는 곳은 어딜까요?
몽키 몽키 매직.
몽키 매직!
바베큐 하러.
오늘 바베큐하러 갑니다. 냥냥.
여기다!
오! 몽키, 몽키그릴! 즐겁고 맛난 고깃집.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짠. 도착을 했습니다.
줄이 따로 없어.
우리 꼬미도 관심 있어 하네요. 어, 그래. 너도 같이 갈 거야. 같이 갈 거라고.
<laughs>
출발!
네.
출발! 아, 맛있겠다. 배고파. 나 오늘 첫 끼.
많이 먹어.
여보도 첫 끼. 우리 꼬미만 두 끼.
꼬미는 아까 제일 잘 먹어.
꼬미는 밥 챙겨 먹고 간식 챙겨 먹고 다 챙겨 먹고. 여러분, 몽키 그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이고, 귀요미들 있네요. 귀요미들.
귀요미, 귀요미 강아지들. 몽키.
짜잔.
자리를 잡아야죠.
꼬미가 막 자기가 들어가려고 해요. 어떻게 자리를 먼저 잡는 건가?
들어가 봐야 되나? 들어가 보자. 들어가 봐도 될 것 같아. 안녕하세요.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아, 좀 기다리셔야 돼요. 바깥에 가서 자리 잡고 앉아 계세요.
아, 네.
아, 네.
왼쪽에 말고 오른쪽 편으로 앉으세요.
네.
일로, 일로 가자, 여보야.
아, 글로 들어가.
아, 여기 몽키, 몽키가 있네요.
앉아, 앉아. 어, 가자.
그죠?
어. <laughs>
몽키 규칙, 반찬은 셀프 모든 출하 시 벨을 눌러주세요. 쌍수만은 쌈장 고기 술. 어린이 동반 손님들은 아이들이 뛰지 않도록 주의 부탁드립니다. 애견 동반 손님들은 목줄 착용 꼭 부탁드립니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그냥 같이 찍자, 이렇게. 에.
왜?
<laughs> 네, 여기는 단체석이네요. 단체석이 있고, 어, 여기는 완전 더 큰 단체석이에요. 연회장처럼 꾸며져 있는 것 같는데, 한번 우리 이제 좌석을 찾으러 가볼까요? <laughs> 안 돼.
샐러드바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가볼까요? 짜자잔! 짜란! 오호! 짜란! 오호! 짜란! 오! 짜란! 네 가지네요. 남기지 않고 먹기! 그럼 훈이에게 갈까요? 훈이! 훈이!
한,
항정살 익었는데요?
목살도 왜?
꼬미야, 이제 잘 먹었다고 인사해야지. 잘 먹었습니다. 맛있었어요. 이베리코가 맛있었어요. 제 입맛에는. 그리고 샐러드바도 맛있었어요. 특히 그 마요네즈 마카로니 맛있었어요. 안녕. 우리 꼬미와 함께 해주셔서 좋았어요. 안녕.